오늘은 저희가 성탄주일을 맞아서 누가복음 2장 8절에서 14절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사람들 중에 평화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성탄절을 맞았습니다. 성탄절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제 성탄이란 한자죠. 그래서 거룩한 분이 탄생했다. 그래서 거룩한 분이 태어났음을 나타내는 것이 성탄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크리스마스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크리스마스의 앞에 크리스는 크라이스트를 얘기하죠. 바로 그리스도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마스는 라틴어에서 나온 말인데 파견되다. 그래서 파견됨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가 파견된 것, 그것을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종종 길에서 보다 보면 Xmas라고도 쓰여 있죠. 그 X는 그리스도를 헬라어로 했을 때에 그 그리스도의 첫 글자가 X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줄이는 헬라어 단어로 X하고 마스, 그리스도가 보내졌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이제 기독교라고 말하는데 그 기독이라는 표현은 똑같이 그리스도를 한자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란 그리스도를 전하는 종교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성경에 보면 천사가 밤에 양을 지키고 있는 목자들에게 나타나서 바로 그리스도가 태어날 것에 대해서 미리 알려주는 모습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천사들은 왕이나 제사장이나 아니면 학식이 많은 서기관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지 않고 오늘 누구에게 이 소식을 전했어요? 목자, 양치는 사람들에게 전해줬습니다. 우리가 목자 하면 그 예수님 그림 같은 거 있죠. 그래서 하얀 옷을 입은 예수님이 어린 양을 딱 안고 푸른 이 초장에 시냇가 옆에 평안하게 있는 그런 이제 그림을 우리가 상상합니다. 그러나 실제 목자의 삶은 매우 고단한 삶이에요. 양을 끌고 이곳저곳을 돌아다녀야 돼요. 단순히 왔다 갔다 하는 정도가 아니라 때로는 이제 우기와 또 건기가 있기 때문에 먼 지역, 다른 지역으로 몇 달씩 가서 양을 돌보고 들에서 잠을 자고 그러면서 이 생활하는 게 목자입니다. 그리고 양을 돌보다 보면 양이 뭐 여러 가지 출산도 하기도 하고 양이 다치기도 하고 그 양들을 돌보기 위해서는 자기의 온몸을 다해서 육체 노동으로서 그 양을 돌보게 되어져요. 그러니까 몇 달 동안 씻지 못하고 며칠 동안 씻지 못하는 것은 목자들에게는 일반적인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 목자의 삶은 어떤 삶이요? 고단한 삶이에요. 여러분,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사는 게 좋겠습니까? 아니면 몇 달씩 타지에 나가서 씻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사는 게 좋겠습니까?
집에서 따뜻한 밥 먹고 가족들과 함께 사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목자라는 직업 자체는 사람들이 그렇게 선호하는 직업이 아닙니다. 그래서 고대의 근동에 있던 사람들 중에는 목자 하면 천시하고 멸시했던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 또는 아주 먹고 살 길이 없는 그런 형편에 있는 사람이다라고 무시를 당했던 것이 목자의 삶입니다. 오늘 천사들은 바로 그러한 목자들에게 찾아가서 예수님 그리스도가 태어나실 것을 이야기해 줬어요. 그것은 이 복음의 소식이, 그리스도가 나신 이 놀라운 소식이 학식이 높거나 지식이 많거나 권력이 많은 사람들에게만 유용한 것이 아니라 배움이 적거나 육체 노동을 하면서 때로는 가족들과 떨어져 지내며 사람들과 접촉하지 못하는 그러한 외진 곳에 있는 이 사람들에게까지 이 복음은 능력이 있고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친히 천사들을 목자들에게 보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 이 성경의 말씀은 물론 깊이 있게 들어가면 끊임없이 깊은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어린 아이들조차도 들으면 이해하고 그것을 통해 예수를 믿고 구원을 얻을 수 있는 단순한 것이 또한 이 복음의 특징이기도 한 것입니다. 오늘 저희가 어린아이들 또 어른들 함께 예배를 드리는데요. 오늘 전해지는 복음의 이 소식이 저희 모두에게 들려지고 또 복음을 통한 이 구원의 놀라운 능력들이 나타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천사들은 그렇게 놀라운 일들을 그들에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리스도가 어린 아기로서 말이나 소의 밥통인 구유에 누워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이들에게 그리스도는 항상 기다려왔던 존재예요. 당시에 이제 유대는 다른 나라들에 의해서 계속 점령을 당하고 있었고 착취를 당하고 있었어요. 전쟁이 벌어질 때마다 유대인들은 가진 것을 뺏기고 많은 고통을 당했습니다. 많은 멸시를 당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구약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통해 너희를 구원해 주겠다라는 메시아, 그리스도에 대한 기다림이 그들에게는 매우 간절했습니다. 저는 이것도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봐요. 왜 그렇습니까? 사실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는 목적은 로마나 어떤 세상의 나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키는 이 독립을 위한 오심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오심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죄를 사하기 위해서, 죄로부터 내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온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왜 예수님이 이 시기에 오셨느냐? 그것은 구원을 절실히 그들의 삶 속에 필요로 피부로 느끼도록 하나님께서 하심으로써 그들에게 얼마나 자유와 그들에게 얼마나 해방이 필요한가를 그들의 삶 속에, 역사 속에 알 수 있도록 하시며 예수님이 어떠한 역할을 하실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행하셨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 목자들은 대단한 광경을 보게 되어져요. 수많은 천군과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천국 합창단이라고 불릴 수 있는 수많은 천군과 천사의 이 찬양, 이 가사가 무엇일까요? 뭐라고 노래를 했을까요? 바로 14절이 바로 그들이 노래했던 그 노래의 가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숫자의 이 천사와 이 천사들이 함께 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이 목자들이 그 광경을 볼 때 들어보니까 그 가사가 뭐예요? 지극히 높은 곳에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크리스마스 성탄절과 관련해서 사람들은 평화하면 우리가 전쟁을 멈추고 우리가 함께 평화롭게 지내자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어집니다. 세상 사람들은 크리스마스 하면 그런 평화의 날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져요. 그리고 실제로 전쟁을 하고 있던 독일과 영국 사이에 역사 속에 보면 어떤 일이 있습니까? 2차 대전 중에 이 크리스마스가 되었을 때 잠시 그들이 전쟁을 멈추고 서로 아픈 사람들, 이렇게 전쟁으로 인해서 부상당한 사람들을 돌보고 함께 캐롤을 부르며 기뻐했던 그런 역사가 있기는 하죠. 그러나 성탄절이 가지고 있는 평화의 의미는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평화하고는 전혀 다른 평화입니다. 먼저는 지극히 높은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다. 천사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왜 만드셨습니까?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하나님이 세상을 왜 만들었을까요? 여러분, 시계를 만드는 이유는 시간을 알기 위해서입니다. 핸드폰 전화기를 만드는 이유는 전화를 걸고 여러 가지 사용을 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듭니다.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 물어볼게요. 게임기는 왜 만들죠? 게임하라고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신 것에는 아무 생각 없이 만드셨겠어요? 하나님이 계획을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요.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만드셨어요. 그 중에 특별히 모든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고 하나님이 만드시고는 내가 좋다, 선하다 라고 기뻐하셨지만 특별히 인간을 만들었을 때는 내가 더욱 기쁘다, 더욱 선하다, 더욱 좋다 라고 하셨어요. 인간을 만들 때에는 다른 모든 풀이나 나무나 바다나 물고기나 짐승들, 새와는 달리 하나님을 닮은 형상으로 만드셨어요.
그 이유는 하나님과 인격적으로 깊이 있게 사귀려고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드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심으로 자기를 닮게 만드실 뿐 아니라 모든 필요한 것들을 그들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단 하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은 것이 있죠. 에덴 동산에 뭐가 있었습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은 다 허락하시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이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명령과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뱀에 들어간 사단의 말을 듣고는 나도 하나님처럼 높아지고 싶다. 이 사단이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이제는 하나님과 똑같아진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먹지 말라고 한 것이다. 그러니까 이 아담은 그 이야기를 듣고 하와는 그 이야기를 듣고 무엇입니까? 나도 하나님과 같이 되겠다. 내가 하나님께 창조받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존재가 아니라 나도 하나님처럼 영광을 받는 존재로 내가 살겠다 라는 그러한 반역의 마음을 가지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잘못을 하면 벌을 받습니까? 상을 받습니까? 반역을 하면 영광을 받습니까? 처형을 당하게 되어집니까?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정녕 죽으리라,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말씀하심으로 이제 모든 인간은 하나님 앞에 죽음의 형벌을 받아야 하며 그 죽음은 육신의 죽음만이 아니라 영원한 지옥의 형벌의 죽음을 포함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모두가 하나님과의 이 계약에서 반역을 했기 때문에 인간 전체가 모두가 다 지옥의 형벌을 가야 하는 그러한 결정이 내려지게 되어진 것이죠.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어요. 하나님과 사귀고 서로 사랑하도록 만들어진 인간이 이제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하고 우리를 처벌해야 하는 그러한 상태에 놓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그 죄의 본성이 자기 마음속에 있어서 모든 사람은 다 죄를 짓게 되어집니다. 마치 죄의 공장처럼 계속해서 죄를 짓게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러한 인간의 처지를 보시고는 가슴 아파하셨어요. 여러분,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이 지옥에 갔으면 좋겠습니까? 천국에 갔으면 좋겠습니까?
오늘 저의 사랑하는 아들이 지옥에 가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시는 분은 없죠. 마찬가지예요. 하나님도 자신이 사랑하여 만든 그 인간이, 자신과 교제하도록 만들어진 그 인간이 영원한 지옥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을 원치 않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심으로 인간을 구원할 그리스도를 보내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우리의 그리스도로서, 우리를 구원할 자로서 이 땅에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크리스마스는 그리스도가 파견받은 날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성경적이죠. 우리가 이 성탄절하면 단순히 거룩한 분이 태어났다라고 생각하는 단어지만 크리스마스라는 단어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 목적을 가지고 그리스도를 파견한 날이다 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지금 지키고 있는 이 크리스마스 12월 25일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날은 아닙니다. 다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 너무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그것을 매년마다 잊지 않고 기억하기 위해서 기념하는 날을 정하고 그날에 저희가 예수님의 오심을 또 이 복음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전 세계 교회가 다 12월 25일을 예수님이 오신 날로 지키는 것은 아닙니다. 동방교회나 또 동방교회 전통에 있는 다른 교회들은 1월달 중에 이런 성탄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정확한 날과 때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한 날을 기념하는 날로 정해서 우리가 지키고 있는 것이죠. 이 날이 얼마나 중요하냐? 저는 하나님께서 인간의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는데 인간의 역사 속에서도 이 중요성을 우리에게 알려주셨다라고 믿습니다. 무엇이냐? 인간의 역사, 올해가 몇 년이죠? 내년은 몇 년이죠? 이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것을 정한 바로 그때로부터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과 예수님이 태어나신 이후로서 인간 역사를 지금 우리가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나신 해로 정한 기념하는 그 해를 기준으로 2022년이 지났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2022년을 하고 내년은 2023년째가 되어진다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만큼 인간 역사에 있어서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은 굉장히 중요하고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인간 역사 속에서 잊지 않도록 우리에게 해마다 예수님이 오신 지가 얼마나 됐는가라는 것들을 기억하고 떠올릴 수 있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의 어떤 지식보다 중요한 지식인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해서 구원하십니까? 여러분, 죄를 지으면 벌을 받아야 합니까? 상을 받아야 합니까? 벌을 받아야죠. 인간의 벌은 죽음, 육체의 죽음뿐 아니라 지옥의 죽음이라고 했죠. 그러면 그 대가를 지불해야만 그것으로부터 자유로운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100억을 빌렸으면 그 100억과 더불어 그 100억에 대한 이자를 다 갚지 않는 한은 빚쟁이로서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시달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마치 인간은 죄로 인해서 그 자유함을 뺏기고 사단의 종이 되어서 그 값을 치르지 못한 상태에 끊임없이 죄의 노예로, 사단의 노예로 시달릴 수밖에 없는 것이 인간의 삶입니다. 그 죄 중에 가장 심각한 죄가 무엇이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살인하고 도적질하고 여러 가지 죄들이 있지만 그 죄들은 인간 세상에서 인간과의 관계 속에서의 죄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죄는 인간이 만들어진 본래의 가장 중요한 목적을 상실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내가 시계를 샀는데 시계가 디자인이 조금 마음에 안 들어요. 또는 시계가 시계줄이 조금 찢어져서 너덜너덜해요. 그래도 그 시계는 정확하게 가고 있다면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나머지 부분이 휘황찬란하고 좋아도 망가진 시계, 시간을 알려주지 못하는 시계는 시계로서의 기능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인을 하거나 도둑질을 하거나 여러 가지 범죄를 범한다 할지라도, 물론 그리스도인이 그러면 안 되겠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그들은 예수를 믿음으로 용서를 얻고 구원 얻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는 인생은 도저히 구원 얻을 길이 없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우리가 대신 받아야 할 벌, 육체의 죽음만이 아니라 영원한 죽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지옥의 고통을 그곳에서 감당하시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들이 십자가의 처형을 당하거나 여러 가지 끔찍한 방법으로 순교를 당할 때에 담대하게 그들이 그 순교의 자리로 나갔어요. 그런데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실 만큼 힘들어하셨어요. 왜 그러냐? 예수님의 죽음은 육체적인 고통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가 끊어지는 영적 죽음과 지옥의 형벌을 받아야 하는 지옥의 고통이 예수님의 죽음에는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단순히 육체적인 죽음을 죽는 제자들하고는 전혀 다른 죽음이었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의 값을 다 지불하시고 죽어야 할 그 영적 죽음과 지옥의 모든 형벌을 그곳에서 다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약속했던 그 약속을 자신이 스스로 모두 다 이루시고는 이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평화롭게 하셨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천사들이 이렇게 노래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시며 그들과 함께 교제하고 그들에게 영광을 받고자 하셨던 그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되어진다. 다시 인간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지게 되어지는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의 때가 되었다라는 의미에서 천사들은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찬송을 부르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다. 땅에 모든 사람이 이제 싸우지 않고 평화를 누린다는 세상이 말하는 그 평화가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하심을 받은 사람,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님과 원수였는데 이제는 평화롭게 바뀌었다 라는 의미에서 이 평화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로 이 평화를 누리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택한 자들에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주시고 그 성령을 받은 사람들 마음속에는 예수를 믿는 믿음을 갖게 되어지고 그 믿음을 통해 우리는 이제 하나님이 처음 우리를 만드셨던 그 기대와 목적을 따라 영원한 천국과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누리게 되어지는 거예요. 크리스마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 이날은 예수님 생일이라고 말할 수 있고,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님을 선물로 주신 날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크리스마스는 우리 친구들 선물 받는 날인가요? 물론 이 날이 너무 기쁘니까 사람들이 서로 도와주고 서로 선물을 주고 이 기뻐함을 축하하는 날이니까 선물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크리스마스를 맞는, 성탄절을 맞는 우리 속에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독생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서 죽일 만큼, 지옥의 고통을 그에게 주실 만큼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아들을 내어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예수님을 나에게 선물로 주셨구나. 오늘 그 선물을 받는 기쁨과 즐거움이 저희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성경은 바로 그 선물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선물을 받았는데 선물을 잘 사용하지 못하면 선물로서의 기능이 제대로 못하겠죠. 제가 저희 교회에 선물을 준비할 때마다 막 드리고 싶은 선물, 좋은 선물들이 많은데 이거를 잘 사용하실 수 있을까? 뭐 핸드폰을 조작해서 써야 되는 뭐 제품이나 뭐 이런 것들은 제가 사드릴 때 염려가 돼서 잘 사드리질 않습니다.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냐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님을 선물로 주셨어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많은 것들을 제대로 누리지 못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일마다 말씀을 듣고 성경을 배우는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그 하나님의 선물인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제대로 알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선물을 주셨는지를 깨닫고 누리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이라는 선물을 이 성탄절 하루만이 아니라 1년 내내 성경을 통해 또 말씀을 통해 예배를 통해 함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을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린 꼬마아이에게 세상에서 가장 큰 다이아몬드를 주었는데 아이가 배를 타고 가다가 바다에 던져버립니다. 물고기 밥으로. 왜냐? 얘한테는 그게 별로 그렇게 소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예수님을 선물로 받았고 그 예수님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가 가득 차 있는 성경을 선물로 받았는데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도 성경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안 갖고 있어요. 그래서 마치 다이아몬드를 바다에 던져버리는 것처럼 예수님을 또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가볍게 던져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올 한 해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예수님을 더 깊이 알고자 애쓰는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서 시상식을 이렇게 할 때마다 느끼는 것은 상을 받아야 할 분이 너무 많아서 고민이 되어져요. 저희가 이제 기독교 강요 제자반을 하는데 제자반에서 상을 받으려면 한 번도 지각을 하지 않고 한 번도 숙제를 안 하지 않고 해야 상을 받습니다. 만약에 한 번 지각을 하거나 한 번 숙제를 안 해오면 상을 못 받아요. 그런데도 상 받는 분이 반입니다. 근데 올해 성경 퀴즈를 해봤는데 제가 이 선물을 드릴 때마다 더 좋은 걸 드리고 싶은데 그런데 참 그러지 못하는 이유가 상을 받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요. 그 얘기는 참 예수님을 알고자 애쓰는 분들이 우리 교회에 참 많다. 제가 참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여깁니다. 여러분 여러 가지 삶이 바쁘시겠지만 내년에는 다시 힘을 내서 하나님의 말씀 열심히 묵상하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선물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올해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했을 때 정말 느끼는 그 기쁨이 내년에는 그 선물인 예수님을 우리가 더 많이 알아서 그 기쁨이 더 큰 또 성탄을 맞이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